네, 있습니다. 잡지 촬영할 때.
여러분 있죠?
저는 오늘 태어나서 처음입니다. 남의 얼굴에 화장하는 거.
<laughs> 난감하네요.
<laughs> 너무 웃기죠?
<laughs>
저희 친오빠요. 저는 일진 메이크업을 해줄 거예요. 아주 진하게.
저는 이제 환희가 내년에 스무 살이잖아요. 그럼 스무 살 되면 이제 술도 먹고 하면 볼도 빨개지고 그럴 거 아니에요. 그래서 저는 딱 그때 어울리는 숙취 메이크업을 한번 오늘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저한테는 안 해봤습니다. <laughs>
일단 제가 메이크업을 엄청 잘하진 못해도 어느 정도 충분하게 일진으로 만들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앞머리 고정을. <laughs> 피부 메이크업을 해줘야 하는데요. 특징이 약간 쌩얼인 듯 아닌 듯. 일단은 때랑
일단 얼굴이 되게 하얘서 완전 하얗게.
이건 때리는 건가요? <laughs> 이거 화장 맞죠 이거?
이게 원래 잘 때가 잘 먹어.
감정이 조금씩. <laughs>
어, 너무 하얀데? <laughs> 인중에 좀 바를게요. <laughs> 근데 요즘에 마스크를 끼기 때문에 여기 아래로는 화장이 잘 안 먹어도 피부 화장 끝! <laughs> 아이 메이크업을 해줄 거예요. 눈 주변이 약간 발그레한 게 이 메이크업의 포인트인 것 같더라고요. 붉은색이 도는 두 가지 색깔을 섞어서 눈 두덩이랑 눈 아래에 진하게 발라줄게요.
눈썹을 그릴 건데 눈썹을 완전 짱구로 만들어버려.
눈 위에 봐봐. <laughs> 봐봐요. 벌써 약간 뿔구리뿔구리해졌죠? 예뻐졌어요.
그리고 이거는 하이라이터. 엄청 <laughs> 티나게 해줄 거야.
일단 콧대랑 보일지 모르겠는데 지금 완전 반짝반짝하거든요? 턱에 숙취 메이크업 가장 핵심 포인트인 블러셔를 해주겠습니다. 혹시 성인이 되면 술을 얼마나 마실 수 있다고 생각하세요?
그래도 남들보다 많이 먹지 않을까.
몇 병 마실 거예요? 일월 일일에.
그 일월 이일이 친구 생일이라서 간단하게 먹고 일월 이일 날.
음... 그럼 일월 이일에 하는 메이크업으로 <laughs> 눈 밑에랑 광대에 발라줄게요. 일단 여기까지가 한 병 마신 메이크업이에요. <laughs> 한 병 마신 메이크업이고 이제 두 병 마신 메이크업으로. 원래 술 먹으면 코도 이렇게 좀 빨개진다 하더라고요. 사진 보니까 턱에도 이렇게 블러셔를 하시더라고요. 절대 제가 하고 싶어서 하는 게 아니고요. 뭔가 이마도 해야 될 것 같으니까 좀 할게요. <laughs> 오.
지금도 전체 다 그냥 빨간 거 아닌가?
아니, 술 먹으면 얼굴 빨개지니까.
섀도우를 할 거야. 근데 섀도우 할 때는 이것도 당연히 진해야지.
음.
음. 그리고 더 진한 걸 발라줄 거야. 마음에 드네요. 펄을 올려줄 거예요. 그리고 앞부분에는 흰 색깔 펄을 올려줄 거예요.
음.
아이라이너가 꼬리가 올라가거든요.
음.
이거는 내가 눈을 찝을 수도 있어. 됐어.
다음 입술도 발라줄게요. 혈색이 돌아야 되니까. 술에 취했으니까 똑바로 못 바를 거 아니에요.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르니까요. 좀 번질 수도 있고 그런 거 아니겠어요?
입술을
무슨 색깔인가요?
빨간색. 한 번만 해볼래?
음, 분홍색도 아니고 빨간색?
약간 형광색이라고 생각해.
형광색?
어.
주근깨, 주근깨도 좀 그려줄게요. 어, 주근깨가 원래 조금 있네. 그럼 원래 있는 주근깨를 좀 더 제가 진하게 해주겠습니다.
너무 진한 거 아닌가 이거?
아, 이게 좀 클럽 같은 데 가면 안 보일 거 아니에요. 자, 이렇게 스무 살 환희를 위한 숙취 메이크업 완성입니다.
아,
완전 마음에 들지?
마음에 드네. 이게 뭐야?
아, 왜? 완전 새벽 마신 숙취 메이크업이다.
아니 이 정도면 이 정도면 돈 빼야 돼.
아니, 아니야. 일부러 더 너의 매력을 살리라고 진하게 해준 거지.
오, 와우. 그래, 수고했어. 이거는 인정. 이거는 괜찮은 것 같아.
이 정도 주근깨면 수술을 해야 되지 않나 싶기도 하고, 이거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. 여기가 거의 그냥 술에 취한 게 아니라 좀 맞은 게 아닌가.
작품 설명을 일단 하자면 이 주근깨는 환희가 보니까 원래 주근깨가 좀 있더라고요. 근데 주근깨 귀엽잖아요. 그래서 좀 매력을 더 업그레이드 시켜주기 위해서 좀 진하게 해준 거고요. 이 립스틱은 이러저러한 일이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<laughs> 해준 거고요. 전 개인적으로 아주 잘 됐다고 생각합니다.
이거 약간 그거 같아요. 그 무용 콩쿨, 현대무용 이런 거 나갔을 때 딱 찍는 것 같은데 저도 한 팔 점? 아, 저 칠 점이요. 저 그냥 행운의 숫자 칠이기도 하고
어, 괜찮은데, 근데?
약간 데칼코마니
저는 당연히 십 점. 아이라이너가 이렇게 높게 올라갔잖아요. 그래서 이거를 포인트를 엄청 많이 줬어요.
게이 같아요. <laughs>
전 십 점 만점에 한 십이 점 정도?
오, 전 좀 주기도 아까워요. <laughs>
<laughs> 야, 내 노력과 수고.
아니 뭐야?
잘 어울려.
<laughs>